우울감이 가득한 분들, 마음이 아픈 분들, 힘드신 분들, 포기하고 싶은 분들, 희망이 없어 보이는 분들, 세상이 나를 억까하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그래도 한 번이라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남 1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고요. 엄마가 저 임신하셨을 때 아빠랑 좀 많이 다투셨대요. 그래서 엄청 섬세하게 태어났습니다. 울지도 않았대요. 똥을 싸도 먹을 걸 안 줘도. 그냥 키우기 쉬운 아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그렇지 않더랍니다. 동생은 엄청 많이 울었대요. 어린 시절의 기억은 그랬어요. 엄마 아빠가 다투시면 동생들 달래고, 또 엄마 울면 엄마 달래고, 그리고 혼자 성당 가서 내내 기도하는, 왜 나는 이런 곳에 태어났을까? 근데 나이 들고 보니 사실 어떤 집안이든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그저 저의 이상이 훨씬 커서 이걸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랬던 것일 뿐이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게 섬세하게 태어나서 다 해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. 세상에 내가 다 해야 되는구나, 다 들어줘야 되는구나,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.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래도 다행히 공부 좀 잘했었고요. 계속 전교 1등이었습니다. 공주 한일고라는 자사고에 진학을 했고, 연고대 정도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엄마의 꿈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저는 대전 가톨릭대학교 신학과에 진학을 했습니다. 신부님이 되려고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좋은 남편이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. 지금도 열심히 꿈꾸고 있습니다. 나이가 40이 다 되어 가네요. 이제 곧 40입니다. 아무튼 그렇게 원치 않는 꿈을 꾸고 꿈을 향해 가다 보니, 꿈도 아니죠. 원치 않는 길을 향해 가다 보니 몸이 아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희귀 난치병이거든요. 그거 걸렸어요. 그 군대 면제 받았죠. 네. 6급 면제를 받았습니다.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남자분들 특히나 부러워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병장 제대했거든요. 저는 한참 전에 군대 다녀와서 한 달에 월급 8만원, 7만원일 때 22개월 만기 전역했습니다. 전역하고 병에 걸렸어요. 2010년 10월에 전역을, 아, 2010년 1월에 전역을 하고 2010년 4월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러고 면제를 받아서 사실 저 예비군은 안 했어요. 예비군. 아무튼 뭐 그렇게 살았어요. 근데 뭐 공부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하고 잘했어서 그런지 이탈리아로 유학을 가게 됐고요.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한 4, 5년 살았습니다. 이미 병에 걸린 터라 너무 많이 아프고 수업 갈 수도 없고 진통제 먹어가며 공부하고 그러다가 결국에 포기해서 돌아왔고요. 그리고 투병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, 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. 엄청 힘들었고요. 엄청 아팠고요. 엄청 죽고 싶었고요. 근데 사실 그때는 너무 아파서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생각할 여력도 없었고. 근데 한 38살쯤으로 기억해요. 진짜 다 지치고 못하겠고, 뭐 매일 부모님한테 용돈 받고, 뭐 집안 형편이 괜찮은 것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부담을 드리는 것 같고, 이것이 큰아들로서 할 짓도 아닌 것 같고, 결국에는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보호소 같은 데 가서 살지 않을까? 어차피 몸 이렇게 계속 아프면 일 못할 거고, 부모님 돌아가시면 뭐 우리나라가 그렇게 막 사람 챙겨주는 나라도 아닌 것 같고. 근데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하고 싫었어요. 그래서 딱 2년만 살고 죽자. 마흔이 딱 될 때 죽자. 그렇게는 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마흔까지는 그래도 버틸만 할 것 같았었어요. 그 이후가 보이지 않았었던 거죠. 근데 그 사이에 그래도 이것저것 상황은 조금 좋아졌어요. 마음은 더 많이 힘들어졌는데 상황은 조금 좋아져서 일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근데 문득 돌아보니 진짜 내가 원하는 길을 가고 있는 걸까? 몸이 아프고 뭐 경제 활동을 못 하다 보니까 사실 연애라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 모든 걸 이해해 주시는 분들을 항상 만나긴 했죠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.
근데 뭔가 먼저 제안하기 힘들고 남자로서 되게 무능력하고 그런 저의 상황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뭐 아무튼 네, 그랬습니다. <laughs> 뭐 지금도 별반 다를 건 사실 없어요. 그냥 그냥 살고 있고요. 이 삶이 너무 행복이 없는 삶인 것 같아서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우리는 무엇을 보고 가야 되는가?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여유로워질 수 있는가? 이 안에선 정말 다채로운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되게 장난기 많고 막 ENFP라서 진짜 막 대가리 꽃받치고 막 세상 생각 없고 약간 그러기도 하고, 또 때론 세상 너무 진지해서 문제기도 하고, 사실 지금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뭐 대본도 없이 그냥 틀어놓고 혼자 쫑알쫑알 하고 있는 거라서 조회수 한 10개만 나와도 너무 좋겠다, 감사하다. 뭐 물론 뒤로 가기 이미 누르신 분들 너무 많겠지만, 네, 언젠가는 이 영상이 모두에게 퍼져서 정말 모두가 희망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